사구삼입니다. 힘 좋게 생겼습니다. 예. 어, 아랫도리도 튼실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욕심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게 싹 다 흔들리니, 내두가 흔들리잖아요. 살아있으니까, 내두가 붙어있으니까. 아따 갔다. 어우, 나옵니다. 한입 나오네. 어, 니 살아있고, 몸도 좋고, 이쁘네요. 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빨 살아있고. 자, 두루두루 산입니다. 어우, 산도 두루두루 이쁘게 생겼네요. 어, 이쁘죠? 이쁘네요. 튼실합니다. 자, 잘생긴 산의 보물 찾아냈습니다.
자연님보다 더 잘생겼습니다.
그래요? 어, 그 샘나는데요? 잘생겼네. 잘생긴 산속의 보물 잡아냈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보고파서 찾아왔습니다. 자, 국가 보물이라고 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뭐 얼마 없다고 얘기가 있고 북한 쪽에 좀 있다고 하는데 계곡이 이뻐요. 네. 아이고, 이끼도 쫙 끼고 생동감이 넘치네. 생동감이 넘쳐. 걸고 넘어져. 이야.
자연이 나도 큰거 주잖아.
에? 근데 몸이 더 무거운데 내가 형보다. 이게 새끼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새끼 오행 삼행. 저기 삼구.
어.
구스마 삼구.
그래, 성구. 뽀글뽀글 꽃송이 버섯. 아, 이것도 된장국 라면에 넣어서, 넣어서 드시면은 두루두루 두루산 아래 어, 개울건너집. 어, 오늘도 내일도 즐겁게. 어, 이천십일 년 공구월 이십일일 모두들 사랑합니다. 자연입니다. 어이구, 물 맑다. 어, 이쁜데 용태에서 한번 배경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두루두루 큰 산 두루산에 왔습니다. 어, 일 년에 한두 번씩 오는 산인데 오늘은 무엇이 반겨줄지. 어, 계곡 역시 물이 맑고 깊고 정말 좋은 곳이네요. 오늘 큰 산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거야 모르고 안 보이면은 열심히 운동하자고요. <laughs> 여기 좋으신 형님하고 오늘 또 같이 해봅니다. 여기 독대 형님, 나그네 형님. 어, 오늘 큰 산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네. 아, 한번 큰 거 한번 큰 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고 없으면 말고. 아, 일 년에 한두 번씩 오는 산인데 그래도 큰 산인데도 마음은 푸네요. 하도 자주 와서 그런가 봐. 아, 골짜기는 한여름인데도 물은 맑고 시원시원합니다. 돌단풍은 다 졌는데 골짜기에 물이 아직 많네, 많이 있네.
어, 일 년에 한 번, 두 번 오는 쪽이라서 오늘 국가 보물을 찾아왔고, 저기 아직 저기 관리가 안 돼 가지고 가을에 한 번씩 관리를 하는데, 저 육각석등 안에 이끼 끼는 게 멋있었어 예전에. 동그란 거. 오늘도 보고파서 찾아왔습니다. 자, 국가 보물이라고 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뭐 얼마 없다고 얘기가 있고 북한 쪽에 좀 있다고 하는데, 국가예요? 요 안에 이끼가 없네. 예전에 요 안에 이끼가 있는데 동그란 거 안에 이끼도 끼었었는데 지금은 이끼는 안 보이고 있네요. 어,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관리를 해주니까 그래도 이렇게 보존이 되고 있는가 봅니다. 딱 각이 육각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 국가 보물이라고 합니다. 이제 연꽃무늬 같은 것도 보이고, 오늘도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국가 보물도 한번 찾아보고 나이 먹은 할아버지 산도 한번 <laughs> 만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국가 보물 보고 조금 후에 할아버지 산삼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 국가 보물도 봤으니까 이제
산보물 봐야 되겠네요.
어, 산보물을 찾아봐요. 산보물. 이게 이름이 산마타리요? 마타리에?
어, 마타리랑 같은데.
어, 자세히 보니까 이쁘네요. 어, 길 옆에 마타리 꽃이 활짝 펴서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 계곡은 이뻐요. 시원한 물소리도 시원하고 계곡물도 시원하게 흐르고 계곡이 이뻐요.
어.
네. 아이고, 이끼도 쫙 끼고 생동감이 넘치네. 생동감이 넘쳐.
이건 협곡이네, 협곡.
어, 작은 협곡이다 정말. 야, 이 바위 협곡이네. 소협곡입니다. 소협곡. 이 협곡을 지나면은 무엇이 반겨줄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작은 협곡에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생명력, 강인한 생명력. 걸고 넘어져? 이야.
다행히 나도 큰거 주잖아.
에?
자, 형이 낫겠지.
근데 몸이 더 무거운데 내가 형보다. 잠깐만.
잘 할 거예요.
어. 큰 건 없, 안 보여요?
아니야, 여기만, 그, 그 자리만 있어, 있어.
어?
그 자리만.
자, 자리만?
아니, 이따가 조금 한번 보고.
어.
깨까네.
쬐까네요? 근데 쬐까는 거 있으면 의미도 있겠지.
내들은 모르지 뭐.
어. 아, 오, 그때 대빵이었다니까. 뭐.
또 느낌에 여기서 씨가 떨어졌는지.
아, 내가 캔 건 더 상부였어. 더, 더 상부 자락이었었어. 더 벙벙짐한 거, 더 너덜이 아니고 자풀이 좀 있네. 더, 더 높은 지역에. 내 거는.
자연님이 여기 이제 가야 돼.
아유, 보고. 저 밑에도 상부 있다니까?
왜 안 깼어요?
안 깼어. 보고 이 형 영상 이쁘게 담아주려고. 한번 보고 형 선물로 주려고 그랬지, 저거는.
여기, 여기는 뭐 이 점 오구.
이 점 오구? 큰 게 열매. 어디에 있었어?
여기. 이파리.
너들 속에?
여기, 여기, 여기.
왜 오구대로 보지? 이왕이면은.
아니, 이제 찾아봐야지. 이렇게.
어.
뭐, 이 근방에 뭐 하나 있었나. 씨가 이렇게 떨어졌나.
여기, 여기 한번 드러냈는 거 아니야, 여기?
그 몰라요. 그런 거, 이, 여기, 여기.
여기 자리가 하나 비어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자리가 하나 비어있는 것 같은데, 이게 새끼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런 것, 그런 것 같아. 어, 새끼 오행, 삼행. 저기, 삼구.
어.
구스마 삼구.
그래, 성구. 오, 이쁘네. 좀 자산들 떨어진 거네.
아, 그런 것 같아, 이거.
여기서 드러내갖고, 예, 딱 여기 자리잖아요.
맞네, 여기네, 여기.
어.
자연님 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요, 저는 더 위에다니까. <laughs> 저 있잖아요. 이런 너들이었고, 풀 있는 데야.
음, 꼭 진짜 맞네, 여기.
어, 어, 딱 드러냈잖아. 드러내고 어미 딸 열매 떨어진 자리야, 여기.
음.
그죠? 형, 축하합니다. 이제.
아이고, 예.
이제 큰 거 찾아보자고요. 형, 아니면 이건, 이거 놔두고 저거 사, 갖고 떨어지는 거 상구 적어봐. 저거 해.
예.
내가 줄게.
먹고, 먹고, 이렇게 먹고.
먹고, 그래. 요쪽 먹고. 먹고, 자리 깔아. 자리, 자, 내 모자 저쪽 벗어놓고 왔다.
한 오 년만 있으면은 뭐, 네, 그렇네.
응, 드러냈잖아. 딱 보니까
아니, 아, 아니, 저게 뿌리면, 뿌리면은 똑같은 아들인데 상구가 나고.
위에서 드러낸 자리가 딱 표가 나네.
아, 그렇네.
응. 아, 분위기는 좋습니다. 아유.
어, 일단 바로 잡아요.
하늘 자고 옆, 옆집 밝은 데 갈까요?
예.
어, 여기 와서 배낭도 벗어놓고 밥 먹고 해요. 좀 상구도, 상구 저거는 더 세 보여.
아, 그래요?
어, 더 세, 다 동매로 있어, 하나. 아, 이쪽에 자리 잡고 앉아서 아, 일단 먹고 봐야 돼.
보기만 해도 나.
어, 보기만 해도 힘나잖아요. 맞아, 이런 데서 보기만 해도 힘이 납니다. 지금 삼짜리야. 아휴.
아, 진짜 그러네.
어, 많이 더운데 일단 깊은 두루두루 산에서, 깊은 산에서 어이 삼은 봤습니다. 이제 산속의 보물 어미삼을 한번 찾아보는 게 관건인데, 일단 건강 삼도 식후경 점심 먹고 난 다음에 큰 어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심시간 먹고 봐야 돼. 아, 좋았어. 오염만 봐도 힘이 납니다.
맞, 나는 안 보여.
어? 그 오가피처럼 보이더라고. 저도 처음에는 오가피처럼 보였었는데 어디 있어?
모자는 여기 있어.
삼 안 보여? 그 어디 있었는데?
응? 여기 올라가다가 자리가 안 좋아갖고 쉬려고, 쉬려고 저 자리에 얹어놨나 보다.
이게 근데 잘 모르겠다.
응?
잘 모르겠어.
어, 밑에서 딱 보니까 그 오가피 같더라고, 자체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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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도 그, 이, 이, 이파리는 이거 참, 참, 이파리가 아니고.
어, 있어, 이거 떨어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 그, 그 삼까지 안 느끼잖아.
<laughs> 그러네. 요, 요, 요 이파리요.
어, 그러니까 거기 삼까지 안 해. 어차피 이거 한 번 켜고 가요, 형.
전부 이파리가 네 개씩밖에 안 달렸네.
그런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 보고 더 큰 의미를 한번 찾아보고요, 형님.
이놈이 이렇게 돼 있네?
어?
그러면 숨구멍 있어요.
<laughs> 구멍에서 덜치 구멍 아니에요?
어. 몰라요. 요 숨구멍이 삼 구 이상은 괜찮은 거 숨구멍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니, 나도 들은 얘기예요.
음. 어, 미가 이쁘네요. 미가 한 인물 합니다. 쫙 갈라졌네요. 아, 상구심 이쁜 상구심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더 큰 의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어, 이뻤어.
이쁘다.
어, 갈랭이 쫙 찢어졌어요. 어, 갈래, 갈래. 어, 더 의미도 찾아보고, 오, 이뻐. 오, 좋았어. 음, 음, 미정력 밑발 끝내주고 체조 선수 같기도 하고, 좋아.
미정이가 됐네.
좋았어요. 그 십오 년 전에 이보다 더 이쁜 사람이 나왔다니까. 특히 내도도 더 붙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산속의 보물을 찾아서 어미삼을 한번 찾아볼까나. 어디에 있을까나. 눈 크게 뜨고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형! 사구삼! 사구삼 있네. 네. 오, 여기 사구삼이 나왔네요. 어, 실해 보이는데 뿌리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이 열매는 다 떨어지고 이 짝만 사구야. 어, 색, 어, 다른 다 말라 삐뚤어지고 밑에 자삼들 있고 사구가 짱짱해 보여.
아니, 크니까.
좀 커 보이네.
아, 삼이 커 보이네.
<laughs> 어. 이제 내도 문제인데, 어, 좋, 좋아 보여. 어, 힘은 나네요.
아, 응.
힘은 생깁니다. 야, <laughs> 저 힘센 사구 때는 아직 안 보이고, 아니 오후 때는 안 보이는데 사구 때는 봤어요.
아이고, 아유,
어, 씨들은 떨어졌는데 벌써 이거로 약통 좀 크게 생겼는데 이제 내두가 문제야.
약통이 크네. 커 보이겠어.
내도 한 스무 개만 안 붙었나? 이 묵은 싹대가 얘 있잖아. 그죠? 얘가 묵은 싹대죠, 바로.
어, 그러네. 그러네.
야, 이렇게 숨어있네. 골고루 띄엄띄엄. 얼마나 큰 삼인지.
자, 자삼, 자삼 조심하시고.
자삼들은 저 밑으로 막 오행들이 있는데 몰라. 저런 거 있지. 새끼들 떨어졌지.
어, 있네.
이제 예.
찍었어요?
일단 내두가 제일 궁금해. 하레비 샘인지 청춘의 삼인지.
아니요. 그건 약통은 크겠어.
약통이 있을 것 같은데 내두가 문제야.
<laughs>
뭐 내도가 덜럭덜럭해? 덜럭덜럭하면 내도가 있다는 얘긴데. <laughs> 없나? 오, 내도 들어간다. 어, 들어가. 덜럭덜럭 하잖아. 하늘에
그래서 배낭 벗고 이제 천천히.
덜럭덜럭해.
예, 예. 아니, 나도 벗자.
응.
그동안에 좀 쉬자.
응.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주변에 저기까지 이렇게 산맥 했는데까지는 집중 수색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내도가 막 흔들려. 그러니까 내도가 살아있다는 얘기야. 아, 산삼 한번 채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큰 싸움이 나올라나. 자, 사구삼입니다. 힘 좋게 생겼습니다. 예. 어, 아랫도리도 튼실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욕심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게 싹 다 흔들리, 내도가 흔들리잖아요. 살아있으니까, 내도가 붙어있으니까. 왔다 갔다. 으, 으, 으. 좋았어요.
미정이, 미정이 잘 됐겠는데요. 땅이, 땅이.
아, 모르겠는데 하여튼 내도만 살아있으면 좋아. <laughs>
지금 뭐 대는 뭐 필요 없고, 그죠?
음. 벌써 저기 다 붙었더라고. 옥비녀가. 옥비녀가 붙었어. 이게 줬을 만하게. 내도가 움직이는데 살아있는데, 내도가 이렇게 건들건들 살아있으니까, 내도가 좀 붙어있으니까, 우, 돌방구 위에 얹혔네. 자, 돌방구, 돌방구 위에 얹혀 있습니다. 내도가 얼마나 살아있으려나? 아, 많지 않은데. 어, 와, 이거 행치가 나와. 행치, 행치가. 어이, 빠졌네. 좀 이가. 어휴, 나옵니다. 한 입 나오네. 어, 니 살아있고, 몸도 좋고, 이쁘네요. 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빨 살아있고. 자, 두루두루 산입니다. 어우, 산도 두루두루 이쁘게 생겼네요. 어, 이쁘죠? 이쁘네요. 튼실합니다. 자, 잘생긴 산의 보물 찾아냈습니다. <laughs>
자연님보다 더 잘생겼습니다.
그래요? 어, 그 샘나는데요? 잘생겼네. 잘생긴 산속의 보물 잡아냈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만족합니다. 이쁘네요, 그래도. 어. 형은 이제 더 엄히 잡아내요. 자, 이쁜 삼 잡아냈습니다.
야, 진짜, 진짜 산다면 산 같대.
어. 이쁘죠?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어, 이쁘게 생겼네. 음, 뭔데?
아이고, 저는 충분합니다.
<laughs> 아니요, 더 큰 거 있을 것 같아.
술 한 병만 담으면 충분합니다.
어, 삼은 이쁜 편이네.
이제 무조건 덤입니다, 덤.
저? 아니요. 이거 부족해, 형. 저 형도 가족으로 두세 뿌리 더 챙기고. 아이고, 땀 흘린 보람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잘생겼네요. 어, 임 한 인물 하나께 생겼는데.
날씨가 더워서 계곡 쪽에 왔더니 계곡에도 독사도 더워서 계곡 쪽에 와 있네요. 아우, 계곡 밑에 독사도 있어요. 와, 이렇게 보면은 저 계곡 밑에 얼마나 날씨가 더운지 그 계곡 밑에 돌 밑에 독사가 있어요. 어, 살모사네요. 쇠살모사. 아, 날씨가 많이 덥긴 더운가 봅니다. 야, 바위동굴 밑에서 시원하게 쉬고 있나 봅니다. 어, 이쪽 계곡이 어, 십오 년 전쯤부터 좋은 산, 좀 나이 먹은 사람이 나오는 곳이라서 한번 여기서 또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닥은 좋은 상태고 나오면 나이 먹은 사람이 나오는 곳이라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꽃송이가 자연 건조되어 갖고 있네요. 자연 건조의 꽃송이가 있고요. 어, 여름 장마철이 끝난, 끝난 후라서 꽃송이가 자연 건조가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면 꽃송이 꽃송이 자연 건조가 됐네요. 여기도 어, 꽃송이가 자연 건조가 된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글보글 자연 건조가 됐네요. 꽃송이 버섯 뽀글뽀글합니다. 뽀글뽀글 꽃송이 버섯. 아, 이것도 된장국 라면에 넣어서, 넣어서 드시면은 아, 꼬들꼬들 쫄깃쫄깃합니다. 식감도 아주 좋고요. 뭐 건강은 물론이고 맛도 아주 좋습니다. 모두들 만나는 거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꽃송이 버섯도 만나보고요. 다음에는 나이 먹은 영초님 삼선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있을까나 눈 크게 뜨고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원합니다. 아, 오늘의, 오늘의 산속 보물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 산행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집 주인은 여러분의 고향이고 싶습니다. 주인. 이렇게 다육식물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잎 아기자기 잘 꾸며 놓으셨네요. 아기자기합니다. 야생화도 너무 많이 있고. 어, 여기는 개울건너집. 오늘도 내일도 즐겁게 모두들 사랑합니다. 야, 여기 방, 방명록? 오래전부터 방명록들이 절벽에 이렇게 다 걸려 있습니다.
거기 있어요?
예? 겨우겨우 찾았어요. 저 뒤에 주인님이 쓰신 것도 있던데 모두들 마음의 고향이고 싶습니다. 주인장. <laughs> 그죠? 저기 봤어요.
있어요? 그 뒤에 땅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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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루두루 두루산 아래 어, 개울건너집. 오늘도 내일도 즐겁게. 어, 이천십일 년 공구월 이십일일 모두들 사랑합니다. 자연입니다.